아, 여기다 걸어.
확보야 배팅이 돼.
아니, 저, 저, 개인적으로 하나씩 했어.
아, 또 걸라면 걸고 막.
자, 이천이십오년 시월 오일 추석 삼 일차, 예, 아, 최고수들의 어, 대전입니다.
자, 이제 공 잡으시고 플레이 할 준비하세요.
자, 우리 전국대회 우승자급 어, 레벨을 가진 어, 고수들의 어, 대전.
플레이, 플레이.
자, 임형윤 고수님 대 이희선 고수님의 어, 공격 대결입니다. 자, 일단은 빅! 예, 플레이 시작했습니다. 타격! 자, 문제 없어요.
비 오니까 미끄러져.
타격! 자, 자, 일단은 전상희 고수님 공을 넘기고, 자, 김대환 고수님 토스, 이희선 고수님 타격! 아, 좋아요. 자, 공은 랠리를 이어갑니다. 자, 토스 이희선 고수님. 아, 에이, 그러나 네타치. 자, 일 대 영. 자, 오정선 고수님 서브. 자, 예, 문제 없어요. 자, 임형윤 고수님 타격. 어. 자, 밑으로 아웃. 자, 임형윤 고수님의 어, 팀은 어, 토스의 전상희 고수님, 자, 우수비의 오정선 고수님, 좌수비의 강석원 고수님입니다. 자, 토스 임형윤, 아우, 굉장하네. 어, 삼 점째, 예, 삼 대 영. 자, 석점 리드하고 있는 임형윤 고수님의 팀입니다. 자, 빅. 자, 이희선 고수님의 팀은, 자, 토스의 김대환 고수님, 우수비의 이명수 고수님, 좌수비의 박영대 고수님입니다. 자, 밟았어요. 자, 임형윤 고수님, 아, 페인팅. 자, 자, 문제 없어요. 자, 토스. 자, 페인팅 한 번 더. 아하, 밑으로, 네트 밑으로 아웃됐습니다. 사 대 영. 자, 오정선 고수님 서브 좋아요.
나 삼촌이가 식판 몇천 원 줘야 돼.
자, 김대환 고수님 토스. 아, 좋았어요. 자, 문제 없고 아웃. 자, 네트 밑으로 들어가는 아웃입니다. 사 대 일. 자, 한 점 따라붙는, 자, 이희선 고수님 팀. 자, 이명수 고수님 서브. 자, 헤딩 강석원 고수님. 자, 자, 페인팅. 아, 페인팅 볼이 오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전혀 아니야. 페인팅한 볼이, 아, 바닥에 빗물이 있어서 슬라이드로 들어갔어요. 자, 자, 이명수 고수님 리시브. 아, 타격! 자, 자, 문제 없어요. 강성 고수님 잘 받았어요. 자, 자, 완. 자, 토스. 이승 고수님. 자, 잘 밀었고요. 자, 아, 양쪽 수비가 탄탄합니다. 자, 박영대 고수님, 아, 리시브 시도하였으나 터치 아웃. 자, 육 대 일. 자, 이 번 강석원 고수님 서브.
차키. 나 이쯤 차키 차키.
자, 빅. 자, 강한 아, 서브 네트 맞고 넘어왔어요.
같이 또 가자 가자 들로 가자.
자, 이성 고수님은 자, A.
데리고 가야지.
그러나 전상희 고수님 헤딩으로 잘 받았어요. 그러나 자, 강석원 고수님이 마무리를 어, 어, 매듭을 못 지었어요. 자, 빅. 자, 리시브 토스. 자, 이명용 고수님은 자, 타격. 자, 우수비. 자, 이명수 고수님을 향해서 어, 세차게 차서 득점을 성공했습니다. 자, 빅. 자, 아, 공격성 서브. 어, 문제 없어요. 일단은 아, 오버타임. 자, 빅 팔 대 이. 코트 체인지 할 겁니까? 어떻게 할? 그대로, 예, 시간상 자, 그대로 빅. 나이스. 자, 자, 리시브 실패하는 자, 박영대 고수님. 자, 비가 어, 오고 있기 때문에 어, 바닥이 미끄러워서 어, 강한 서브는 리시브하기 상당히 까다롭습니다. 자, 이번에는 어, 이명용 고수님이 서브 범실. 자, 삼 번 이희선 고수님의 서브입니다. 빅. 자, 공격성 서브. 자, 토스 좋고요. 자, 이명용 고수님은 자, 부드럽게 감아서 찼는데 리시브 원투. 자, 랠리 만듭니다. 자, 토스. 이명용 고수님은 타격. 오, 리시브 좋았어요. 자, 이번에도 살리지 못하는 자, 이희선 고수님 팀. 자, 자, 전상희 고수님의 서브입니다. 빅. 자, 밀어서 서브 넣었고요. 자, 토스. 이희선 고수님은 자, 카트로 밀었어요. 자, 자, 토스. 이명용 고수님 강하게 어, 이명수 고수님을 상대로 어, 연달아 득점을 성공하고 있습니다. 자, 전상희 고수님 서브. 자, 좋아요.
리시브 토스. 이희선 고수님은 자, 페인팅 시도 성공. 자, 이희선 고수님 페인팅으로 자, 한 점 따라 붙었습니다. 십일 대 사. 자, 김대환 고수님 서브 발등 강합니다. 예, 어, 인. 자, 문제 없어요. 자, 이번에는 B로, 예, 아, 이 번 좌수비 쪽으로 쇠착 쳤는데 한 번 더. 자, 일단 원, 투. 자, 페인팅. 아, 좋아요. 자, 강성인 고수님 헤딩으로. 자, 토스 좋아요. 자, 임형윤 고수님, 어, 일 번과 사 번을 어, 사이에 어, 라인을 통과하는 공격으로 득점 빅. 자, 리시브 토스 이희선 고수님. 자, 문제 없어요. 살았어요. 아, 아, 라인에 그대로 맞았는데, 예, 아, 순간 대응이 늦었습니다. 자, 빅. 자, 이명수 고수님 서브. 자, 오, 자, 이명수 고수님의 발등 서브를 오정선 고수님이 미처 대응하지 못해서 자, 실점을 했습니다. 빅. 자, 서브 좋아요. 한 번 더, 투. 자, 일단은 자, 랠리를 만듭니다. 자, 오, 자, 원. 자, 문제 없어요. 자, 토스. 자, 부드럽네요. 자, 타격. 아웃. 자, 십이 대 칠. 십이 대 칠. 빅. 자, 헤딩.
자, 자, 편안하게, 편안하게.
전상희 고수님 토스. 자, 임형윤 고수님 타격. 자, 박영대 고수님이, 예, 아, 살짝 아쉬운 리시브가 나왔습니다. 자, 자, 강석원 고수님, 자, 발등 서브 강하죠. 아, 그러나 범실 나왔습니다. 범실. 자, 십삼 대 팔. 자, 박영대 고수님 발코 서브. 자, 오늘 여지없이 아, 굉장한 효과를 보고 있습니다.
아주 좋아, 아주 좋아. 세 개 남았어, 세 개. 세 개 남았어.
자, 박영대 고수님 또 한 번 더. 자, 툭 떨어지면서, 예, 아, 좋았어요. 자, 임형윤 고수님 타격.
오케이, 왔다.
자, 바로 넘겼고요. 자, 전상희 고수님 토스. 자, 임형윤 고수님은, 아, 자, 좌수비를 향해서 강한 타격으로, 어, 매직 넘버원 매치 포인트를 만들었습니다. 십사 대 구. 자, 임형윤 고수님 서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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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토스. 좋아요.
타격! 자, 좌수비 쪽, 우수비 쪽으로 넘, 쳤는데요. 자, one, two, three. 자, 일단 랠리를 이어갑니다. 자, 토스. 자, 제대로 왔는데요. 자, 바로 넘겼어요. 전상희 고수님. 자, 토스. 이승 고수님, 에이. 아, 에이. 아, 깊은 각으로 득점 성공. 어, 굉장히 깊은 각으로 득점 성공해서 빅! 자, 이승 고수님의, 자, 비비빅! 서버 범실로 십 대 십오로, 자, 승리하는, 자, 임형윤 고수님. 자, 이번 사 대 사 경기는 임형윤 고수님 팀이, 어, 어, 십 대, 어, 형님 고맙습니다. 십오로 승리했습니다.
아, 이거 내가, 내가.